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대교회의 아주 강력한 기도 모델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 이 기도는요, 우리가 보통 기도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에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우리 자신의 기도는 어떤 모습인지 그걸 먼저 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 뭘 제일 많이 구하나요? 뭐 성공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니면 지금 당장 힘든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정말 재밌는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자기중심적인 기도를요, 옛날 사람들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믿었던 거 있잖아요. 그 천동설에 비유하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 중심의 기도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지동설 같은 거죠. 이건 뭐 관점이 완전히 뒤바뀌는 거잖아요. 아, 물론 내 개인적인 필요를 놓고 기도하는 거, 그게 잘못됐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마치 내 계획을 이뤄주기 위한 어떤 도구처럼 여겨질 때 바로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정말 생사가 오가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섰던 사람들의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과연 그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상황이 정말 숨막힙니다. 보세요. 베드로랑 요한이 방금 풀려났어요. 근데 풀려났다고 끝이 아니에요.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마라. 그러면 죽는다는 살벌한 경고를 받은 거예요. 정말 현실적인 목숨이 달린 위협이었죠. 자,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보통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전략회의부터 해야 하잖아요. 숨어야 하나, 싸워야 하나. 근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들의 첫 번째 행동, 가장 먼저 한 건 바로 기도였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그 위기의 순간에 드렸던 기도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한번 들여다보죠. 그들이 기도한 방식부터가 좀 특별해요. 첫째, 한 마음으로 했다는 거. 그냥 각자 기도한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기도했다는 거죠. 그리고 둘째, 조용히 묵상한 게 아니라 소리를 높여서 다 같이 외쳤어요. 그들의 하나 된 믿음과 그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기도하는 방식도 중요했지만 사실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위해 기도했냐는 거죠. 그 기도 내용에 이들의 모든 생각, 모든 믿음의 초점이 다 담겨 있거든요. 그들의 기도는 딱 한 단어로 시작해요. 아주 강력하고 모든 걸 압축하는 단어죠. 바로 대주재여입니다.
이 한마디가 앞으로 나올 모든 기도의 방향을 딱 정해버려요. 이 대주재라는 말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흔히 쓰는 주님과는 무게감이 좀 달라요. 이건 마치 노예가 자신의 주인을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권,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는 표현이거든요. 무슨 뜻이겠어요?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저 사람들조차도, 이 모든 끔찍한 상황조차도 전부 당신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에요. 여기서 보통의 우리 기도랑 완전히 갈라집니다. 그들은 하나님, 이 위협 좀 없애주세요 라거나 저 나쁜 사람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뭘 구했냐고요? 여기 보세요. 첫째, 이 위협적인 상황을 하나님께서 지켜봐 달라는 것. 둘째, 이런 상황에서도 쫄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용기를 달라는 것. 그리고 셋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달라는 것. 전부 다 상황을 피해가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뚫고 나갈 힘을 달라는 기도였어요. 정말 대단하죠?
자, 이렇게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도를 드렸을 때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을 보면요, 기도가 딱 끝나자마자 정말 즉각적으로 그리고 아주 극적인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게 뭐였냐면 갑자기 그들이 모여있던 곳이 막 진동하는 거예요. 땅이 흔들린 거죠. 이건 그냥 하나님이 너희 기도 들었다고 아주 강력하게 사인을 보내주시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리고 진짜 응답은 그 다음이었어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성령으로 가득 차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위협을 없애주신 게 아니에요. 대신 그들이 간절히 구했던 바로 그거, 담대함과 능력을 부어주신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응답 방식이었어요. 자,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중요한 핵심 질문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기도의 진짜 교훈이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우리의 일반적인 기도는 내 상황을 바꾸는 도구가 될 때가 많죠. 하지만 초대교회의 기도는요, 그 상황에 맞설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바꾸는 도구였어요. 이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의 기도는 무엇을 바꾸려고 하고 있나요? 내 앞에 놓인 상황인가요? 아니면 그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 나 자신인가요?